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자, 이번 주에 가장 많이 들어왔던 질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학생 비자를 연장을 해야 되는지, 두 번째는 기술 심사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한 지금 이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천천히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학생 비자에 대한 연장이에요. 지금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칼리지를 마치고 이 년제 칼리지를 마쳐가지고 어, 졸업생 비자를 이제 신청할 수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졸업생 비자라는 거는 이제 호주에서 이 년의 학위 이상의 학위가 있을 경우 일 년 반의 졸업생 비자를 줍니다. 학사 과정을 마친 사람들은 이 년의 졸업생 비자를 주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을 내가 원하는 곳에 구하기 지금 어려운 상태이고, 그 다음에 일자리도 많이 없는 상태라서 졸업생 비자를 조금 신청해서 받기에는 좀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고 승인 나버리면 일 년 반 뒤에는 어, 또 다른 또 비자가 또 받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죠. 물론 방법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이제 학생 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 있고 많은 학생들이 이제 한국으로 이제 돌아가 있는 상황에서 여러 학교들이 지금 많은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프로모션이냐면, 학교를 마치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기 좀 아깝다 하시는 분들 중에서 Advanced Diploma나 기타 이제 그런 과정을 좀 연장하는데 예전에 비해서 거의 반 가격이나 아니면 삼분의 일 가격으로 지금 학교에서 엄청난 프로모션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전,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학생 비자를 조금 더 연장을 해 놓으면 그 시간 안에, 물론 그 시간 안 동안 뭐 스무 시간씩 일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 전 영상에서 확인하셨듯이 경력으로도 들어가고 아이엘츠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또한 졸업생 비자라는 내가 풀타임으로 일할 수 있는 그 일 년 반, 이 년이라는 시간을 굳이 지금 신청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저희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아이엘츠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피티이라는 영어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피티이라는 영어 시험으로 아이엘츠 변환 팔 점 영, 칠 점 영을 받으신 분들이 정말 수두룩하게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본인의 약간 실력이 조금 남들보다는 조금 높다고 생각하시면 피티이를 저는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지금 독립기술 이민은 팔십 점 정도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있을 그 호주 비자의 대격변을 대비하는 것도, 영어 준비하는 것도, 영어 준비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학생 비자를 연장을 하시는 거를 원하신다 그러면 우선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고 학교에 대한 그런 가격 비교를 저희가 해드릴 테니까 뭐 위치에 대한 것도 있을 거고 수업의 뭐 강도나 숙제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을 거니까 여러분께 잘 비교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카톡으로 혹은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네, 요 비자 연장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질문을 많이 주셨던 부분들이 아마 저번 영상을 보시고 나서 많은 분들이 어, 기술심사를 사 단계까지 맞춰야 되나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당연히 이제는 예전에는 어, 난 그냥 뭐 스폰서 할래 뭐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시면서 기술심사 일 단계만 맞춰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 많, 많았는데 어, 지금 이제 기술심사 사 단계까지 끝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술심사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차근차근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꼭 기술심사는 사 단계까지 맞춰놔야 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저번 영상에서도 잠깐, 잠깐 박신환 법무사님과 설명을 드렸지만 영주권, 이엔에스 영주권으로 이제 두 가지로 들어갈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술심사 사 단계를 마친 분들의, 분들은 영주권을 조금 더 짧은 기간에 딸 수 있는 거고, 이 사 단계를 마치지 않았던 분들은 남들보다 한 이 년, 삼 년을 조금 더 느리게 영주권을 딸 수밖에 없다는 거는 아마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또한 이건 제 내피셜입니다. 하지만 이제 몇몇 분들을 많이 만나, 만나 뵙고 뭐 이민 법무사님과 얘기를 했는데 앞으로 점점 독립기술 이민이 저는 쉬워질 거라고 예상을 해요. 그래서 이 독립기술 이민을 조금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독립기술 이민이나 주정부 스폰서 같은 경우는 기술심사 사 단계를 맞춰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맞춰 놓으십시오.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좀 빨리 끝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민 법무사님들 보시면 예전에는 기술심사 일 단계 플러스 이제 졸업생 비자 요렇게만 해주셨는데 지금 뭐 사 단계까지 가이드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지금 졸업생 비자를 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 그럼 저한테 또 얘기를 해주시면 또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요런 장점이 있고 여기는 요런 장점이 있는데 뭐 길게 봤을 때는 어느 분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고 요런 것들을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앞으로 이제 돌아가서 제가 독립기술 이민이 조금 유리해질 거라고 했는데 그럼 이제 앞으로는 아마 조금 스폰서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어려워질 거라고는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저희끼리 모임했을 때의 뇌피셜인데, 어, 이제 이 세계가 이렇게 되고 나서 호주라는 나라가 굉장히 값어치가 조금 더 올라갔다고 생각해요. 특히나 요리사 임금은 거의 이제 세계 일 위 아닙니까? 거기다가 뭐 복지도 있을 거고, 플러스 코로나, 이제 멜번은 좀 안타까운 경우이긴 하지만 제발 정신 차렸으면 좋겠지만 시드니를 보면 뭐 지금 삼 일째 뭐 확진자 수도 영 명이고 너무나 잘했어요. 거기다가 환경도 좋고 지금 뭐 크라운 호텔 어마어마한 카지노도 들어쓰고 하니까 지금 고용에 대한 지금 기대 심리가 엄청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은행이나 이제 호주 항공사의 주가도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고 내년에는 호주 이제 학생 비자를 이제 올 수 있다는 기사도 났었죠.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뭐 미국이나 유럽 쪽의 셰프님들이 호주로 많이 오려고 할 거예요. 경력 있는 많은 분들이. 하지만 이분들이 뭐 학생 비자를 뭐 신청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렇게 경력 많으신 분들이 호주로 많이 건너오게 될 거고, 호주 정부에서는 당연히 교육적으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학생 비자에 대한 수속과 학생 비자를 졸업했을 경우에 이어지는 비자에 대한 완화 조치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지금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는 나중으로 미루지 말자는 얘기예요. 뭐 기술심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지금 이렇게 어수선한 상황에서 아이엘츠 준비도 마찬가지고, 지금 한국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아이엘츠 준비에 마-, 진짜로 많은 힘을 쏟으셔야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이번 학기, 이제 시월 학기부터는 온라인 수업을 한국에서 많이 듣습니다. 왜냐? 어차피 요리 학교라고 할지라도 아, 이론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수업으로 이론 수업을 먼저 듣고, 학생 비자가 이제 풀리고 이제 주경계가 그다음에 나라 이제 나라 국경이 이제 열리게 되면 그 학생들은 이미 이론을 끝내놨기 때문에 돌아와서는 실습에 집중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학생 비자를 신청을 할까 말까 내년까지 기다려야 될까 생각을 많이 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유학을 마음 먹었으면 지금 상황에서는 한국에서 온라인 수업으로라도 학생 비자를 진행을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는 봅니다. 뭐 한국에 있으면서 온라인 수업으로 공부도 하고, 한국에 있으면서 좀 편하게 뭐 아이엘츠 학원 영어에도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미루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꼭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졸업생 비자에 대한 이제 확실한 그런 이제 가이드라인이 떴죠. 물론 이제 저번에 제가 영상으로 졸업생 비자 이제 변동사항을 얘기를 해드렸는데, 졸업생 비자도 이제는 바깥에서 이제 졸업 비자를 신청하실 수 있고, 예전에는 학과 과정이 끝난 그 육 개월 안에 졸업생 비자를 신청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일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도 여러분들이 혹시나 헷갈리시거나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카톡으로 연락하시고, 호주에 있으신 분들은 제 전화번호로 연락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즘에 이제 사무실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예약을 하시고 오셔야 돼요. 뭐 카톡이나 전화도 가능하시고, 전화 같은 경우에는 문자를 먼저 주시면 제가 이제 네, 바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 머리 이제 드디어 이발을 했는데 어떤가요? 네, 짧, 짧게 이발을 했는데, 네, 항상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체력 관리하시고 열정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